나는 서른 위를 걷고 있었다. 아, 필리아네. 누군가를 찾아 헤매고 있었다. 누군가를 찾고 있는 걸까? 잘 모르겠어. 꿈속에 일어난 일들은 되게 흐릿하고 애매해. 내가 겪는 일처럼 느껴지지만 내 몸은 정해진 것처럼 움직여. 마치 다른 사람의 몸에 들어가거나 지켜보긴 하는 기분. 하지만 거기에 있는 건 분명 나였어. 눈밭 위를 걸으며 목이 아프도록 외치며 누군가를 찾으며 <laughs> 나는 뭐라고 외치고 있는 거지? 빙삭공? 어이야 씨, 저기 엉덩이야. 엉덩이야. 어이 뭐야? 어, 공주님! 어이씨, 바뀌는 거나 봐야!
빙수, 오늘도 빙수를 먹고 싶은 기분이구나.
야!
뺨이 간지럽구나.
헐, 뺨이 아니라 눈을 누른 건데. 진상 손님이 나타났다. 진상? 어떡해, 어떡해! 계산이요!
네. 다 합쳐서 7만 원입니다.
아니, 회식했어? 여기 술도 팔아, 여러분들? 현금 뭐 할인 안 돼요? 현금으로 주면은 그 있잖아, 카드가 카드 수수료다 뭐다 뭐, 어? 매출이 신고를 해서 뭐 6개가 7개로 보이고 그럽니다. 아이 뭐 청아님은 외상으로 달던가, 어? 7장 줬는데 그 하나 가져간 거 아니냐고. 아씨, 아닌가? 아님 말고. 기다려봐요. 아, 근데 뭐 쿠폰 같은 거 없나요? 7명이면 7개 찍어줘서 5개는 10,000원 할인인 거 없나? 그것도 없다고? 아, 맞다. 아, 그리고 또 여기 빙수가 너무 찹니다. 아이씨, 빙수인데 너무 차! 빙수가 너무 차다고, 씨바! 어이가 없어서. 아, 찬게.
네, 때려쳐!
오늘은 또 새로운 진상 손님이 나타났다. 필리아씨, 저랑 결혼해 주십시오! 아니, 저놈이?
네? <laughs> 손님, 이러시면 제가 곤란해요.
바로 가게에서 나설까 했는데 필리아가 내 쪽 눈치를 줬다. 자기가 알아서 해결할 거란 눈치인데, 눈빛인데,
손님, 죄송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에 든 사람이 있어요.
그거 저잖아요. 그거 저네요. 나인 거 알아요. 나한테 서빙할 때 두 손으로 갖다 줬잖아요. 그쵸? 날 좋아한 게 맞아요. 맞아 맞아. 그 다음 저한테 빙수로 서빙. 저는 절대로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필리아씨. 필리아씨 마음을 돌리기 위해서라면 뭐든지 할 겁니다. 자, 물구나무 쓸게요. 필리아씨 잘 보세요. 자, 물구나무 섭니다. 아! 필리아씨! 물구나무도 쓸 수 있어요. 필리아씨 할 수 있어요. 팔굽혀펴기 5개 할 수 있어요.
잠시 후.
근데 대체 그놈이 누굽니까? 제가 그놈과 결판을 내서 필리아 씨를 차지하고 말 거예요.
아니,
에?
그대는 대체 왜 이러는가?
에? 큰일이야. 필리아의 뚜껑이 열렸어. 아, 네.
내가 지금 묻고 있지 않은가?
필리아 씨 의외의 모습이 있었군요. 아, 근데 왜 더 반한 것 같지? 아, 필리아 씨 그런 모습이 더 매력적. 4만원. 아, 빙수 연습을 하자. 빙수 연습. 근데 멜론 빙수가 실패할 수 있나? 어떤 걸 멜론 빙수는 제일 맛있는데? 완전 맛있는데.
빙사꾼!
아니, 오늘도 가게 영업이 끝나자마자 필리아가 샤우팅을 했다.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이상한 사람이 많아? 힘들어.
아! 씨발! 씨발 새끼들! 진상 씨발 새끼들 진짜! 이런 진상 밉상 씹새끼들! 아, 우리 필리아가 힘들어하는데 이 씨발 새끼들 진짜! 드릴로 씨발 아가리를! 아가리를 씨발!
잘못한 것도 없는데 맨날 잘못했다고 해야 하고.
아! 씨발 새끼 다 가져와! 씨발 기가들이 브레이크! 필리아 갑자기 문 쪽으로 걸어갔다.
에헴.
어?
여기 주문요.
어? 갑자기 분위기 상황극? 아, 네네!
바다빙수 하나 주세요.
바다빙수는 안 되는데 그 바다빙수가 짭니다. 그 바다에서 소금이 나오는데 소금이
안해, 때려쳐!
아, 그럼 뭘 드릴까요, 고객님?
<laughs> 기분이 확 풀릴 만한 거?
그러고 그거라면은 <laughs> 내 주둥이 박치기? <laughs> 그거면 내 주둥이 박치기밖에 생각 안 나는데? 당장은 뭔가 안 떠오르는데.
치, 됐어.
아, 안 돼! 일부러 삐진 건지 진짜 삐진 건지 모르겠다. 설아야! 아, 새끼야! 나 같으면! 여기요. 주문하신 입술빙수 나왔어요.
설아 이상한 꿈.
빙삭공, 빙삭공, 빙삭공은 귀엽구나.
어? <laughs> 제가 좀 귀엽죠? 가슴이 도끼도끼한다. 다른 사람 앞에서 절대 보여주지 않는 미소를 나에게만 보여주니까 헉.
오늘 밤에도 정갈하게 다듬 침실에서 기다리고 있거라. <laughs>
내 영예. 좋을지도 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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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샷 못 찍었어, 씨발! 스샷 못 찍었어, 씨발! 아, 씨발, 진짜. 보느라 못 찍었다. 최근 필리아는 노래에 푹 빠졌다. 이쪽 세계 문화를 알려주고 싶어서 이런저런 뮤직비디오나 노래 영상을 보여줬는데 몇 개를 듣다 보니 마음에 들었는지 그 뒤로 집에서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다. 그대 마음에 드나요?
노래방?
자유롭게 노래를 부를 수 있는 방인데 분위기 되게 좋아.
설아가 추천해주는 곳이니까 괜찮겠지?
내 마음속에 무지개. 야, 이놈! 헐. 집에서 기사다가 튕겨치면 노래방에 막상원이 누구보다도 열심히 노래를 불렀다.
설아도 계속 듣기만 하지 말고 노래 불러봐.
차가워 너무나 속 시려 너무나 이빨이 너무 시려 빙수 빙수 빙수.
때려쳐! 빙삭공, 여왕의 기분이 많이 우울해졌다.
헉. 힘내세요 여왕님. 얘 설아 말하는 거 봐.
그대가 힘써서 나를 위로해 주었으면 좋겠구나.
헉! 갑자기 급한 일이 떠올랐습니다.
빙삭공, 이 나라에 여왕보다 더 급한 일 같은 건 존재하지 않는다.
좋아요 여왕님. 저를 죽여주세요. 나는 여왕님의 손에 잡혀 침대로 끌려갔다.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시작 준비! 아 씨발 꿈. 인생이란 무엇일까? 행복이란 무엇일까? 돈은 왜 버는 걸까? 가끔 멈춰서 한번 쉼표를 찍는다. 찍고서 돌아본다. 지금까지 내가 넘기겠습니다. 아우 대사 길어. 아!
이거 세니까 이제 알겠네! 수많은 질문의 대답이 이렇게 간단했구나! 아, 그래. 전부 너의 애가오를 보기 위함이었어. 하, 이런 게 행복이구나. 사랑하는 사람이 나를 바라보니 <laughs> 그리고 미소를 지으니 난 그 미소를 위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만 같아. 네 미소를 계속 보기 위하여 계속 살아가는구나. 사랑해, 필리아.
있잖아. 특별한 날에 노래 불러준다고 한 거 기억해?
아! 어! 설마? 필리아 스알이네. 헉, 진짜다! 진짜다! 엔딩 그러네! 맞네!
코를 간지리는 달콤한 그 냄새에 감은 눈꺼풀 살짝 들어보면 하얗고 예쁜 빙수가
헉.
눈을 감았을 때 저 멀리 그대 모습 이제 두 눈에 항상 새길 거야. 사랑해 그댈 사랑해. 입속 얼음별 사각 사각 깨지면 그대가 보여. 무심한 듯이 아닌 척 바라보며 날 기다리지. 매일 또 다른 달달한 맛 그대의 따뜻한 마음 같아 환하게 웃어 보여. 나의 웃음 보고 같이 웃는 그대 모습에 나는 반했어. 코를 간지리는 달콤한 그 냄새에 잠든 눈꺼풀 살짝 들어보면 하얗고 예쁜 빙수가
지면 필리아, 필리아,
그대 내 손잡고 살며시 눈 맞추면 나는 마음이 너무 설레어서 후회는 없어 나 이제.
필리아, 필리아.
빙수를 어서 가져오거라, 빙삭공.
급!
어허, 내가 먹고 싶다고 하지 않느냐. <laughs> 오늘은 어떤 빙수를 준비했는가?
삼겹살 빙수요.
여왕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기다리겠다.
급!
사랑하는 그대여, 나와 함께 있어줘. 우리 영원을 걸어가면서 언제나 곁에 나의 모든 마음은 그대를 위해 있어. 사랑해, 사랑해, 언제나 그대 곁에서.
크. 크.
빙수가 아주 훌륭하구나, 빙삭공.
필리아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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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뭐야! 따따따! 뭐야! 결혼! 옳지, 옳지. 아빠라고 해봐. 애비? 그래, 아빠야, 아빠. 삐빠삐삐빠삐. 아빠가 아니라 아빠! 이 새끼야! 뽕싸꼬.
아주 먼 옛날에 소금 왕국이란 나라가 있었어요.
소금 왕국?
그곳은 1년 내내 눈만 내리는 추운 나라였어요.
구라 너너! 그런 날은 없어! 사계절이 있다고 우리나라는! 이제 이 계절밖에 없지만!
소금 왕국엔 소금 여왕님이 살고 있었답니다.
거짓말하지 마!
소금 여왕님은 되게 쓸쓸했어요. 편하게 이야기를 나눌 친구도 없고 신하들은 맨날 여왕님을 귀찮게 했어요.
신하? 신하가 누구야? 존? 자, 기다리던 게임이 나왔는데 재밌었어요. 역시 딱 깔끔하고 배드 엔딩, good ending, 보통 엔딩 잘 섞이면서 재밌었습니다. 네, 이런 엔딩은 여러분이 직접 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재미가 있었다.